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뉴스 비즈앤머니입니다. 자, 오늘은 로봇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세계 삼 대 로봇 전시회 중 하나인 로보월드가 다음 달 중순 우리나라에서 열립니다. 유진로봇과 레인보우 로보틱스, 트위니 등 로봇 기업들이 대거 참가하는데 올해 관전 포인트는 무엇인지 배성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로보월드가 다음 달 고양시 킨텍스에서 개최합니다. 올해는 국내외 삼백 개가 넘는 기업이 참가하고 예상 참관객 수만 사만여 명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행사장에 펼쳐지는 부스만 약 팔백 개로 기업과 바이어 참가 규모 면에서 지난해에 이어 역대 최대입니다.
도 많이 했었고요.
주요 로봇 기업들이 어떤 기술과 신제품으로 참관객과 바이어들의 시선을 사로잡을지도 주목됩니다.
그런 과정에 어, 그 당시에 그 어찌 보면 현재 저희들이 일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일 세대 로봇 기업인 유진로봇은 로보월드에서 주력
어, 저희
일부의 연락가방 이건 기본적인 거고요.
제품인 고카트의 고중량 이송 능력과 고객 맞춤 커스텀 에이엠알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그 중에 하나의 다만 게임을 할 수 있게.
커스텀 에이엠알을 저희가 삼월 전시회 때는 앞으로 이렇게 진행할 예정이다라는 이제 간략한 이제 어, 티저 영상 형태로만 공개를 하였다면, 이번에는 실제로 이 커스텀 에이엠알을 저희가 완성한 모델, 그 완성품을 직접 현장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스닥 상장을 추진 중인 트위니는 기존 주력 제품인 나르고와 따르고에 이어 엘엔엠 기능까지 적용된 신제품을 선보입니다.
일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아직 상장은 못했던 기술이라든가 데이터 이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에 대해서 좀 더 고차원적인 추론 능력이 가능하다면 사람처럼 사고하고 움직일 수 있는 로봇에 가깝지 않을까, 저희는 이렇게 착안을 했습니다. 그러한 점이 저희는 자율주행 물류이송 로봇의 효용성을 좀 높일 수 있다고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이번 로보월드에서 저희가 어, 대화형 에이아이 자율주행 로봇이라고 명명을 했는데요.
위치로 이동을 하는 모습이고요.
지난해 로보월드에서 이족보행 로봇을 선보였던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올해는 자체 개발 생산한 서빙 로봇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핵심 부품을 국산화해서 어, 타사 대비 위치 정밀도도 굉장히 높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대화형 유아이를 통해서 초보자도 손쉽게 네, 세팅하고 운영이 가능합니다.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삼백 개사 정도로 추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날 로보월드 사전 기자 간담회 자리에는 유진로봇과 트위니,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케어 등이 참석해 전시를 앞두고 자사 기술력을 뽐냈습니다.
그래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한 마켓플레이스 역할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팍스경제TV 배성원입니다.
삼천만 원대 전기차가 출시됩니다. 토레스의 전기차 모델 토레스 이브이엑스입니다. 고성능 전기차부터 가성비 모델까지 이 전기차 시장에서 선택지가 늘고 있습니다. 김홍모 기자입니다.
에스유브이만의 멋을 살린 듬직한 덩치, 강인한 이미지와 이를 살린 디자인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끈 모델 토레스. 케이지모빌리티는 쌍용 자동차에서 사명 변경 후 처음으로 내놓은 신차의 흥행으로 에스유브이 명가 지위를 공고히 했다는 평을 받습니다.
삼천만 원대의 토레스 이브이엑스를 내놓으며 저렴한 전기차라는 새로운 화두를 시장에 던진 케이지모빌리티는 단순한 전동화 전환을 넘어 유럽, 중남미, 중동과 아프리카 등 신규 시장 진출도 함께 꾀합니다.
지역별 특성을 고려하여 제품 사양을 개발하고 특히 신흥국을 위하여 어, 특화 사양을 우선 진행할 것입니다. 판매 네트워크 다양화를 위하여 어, 직유형 법인도 설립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에이전시형 딜러, 온라인 판매도 곧 도입 검토 중에 있습니다.
완성차 업체들이 자웅을 겨루는 주요 시장 진출과 더불어 틈새 시장 공략이라는 케이지모빌리티만의 전략을 앞세워 이천이십육 년까지 국내 판매 십이만 대와 더불어 완성차 수출 십만 대, 반제품 조립 십만 대를 더해 총 삼십육만 대를 팔겠다는 포부.
해외 가서 만나보면 우리 회사에 대한 기대가 참으로 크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대에 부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 대한민국 모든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들이 우리 회사의 부활을 기대하고 있고.
전기차 전용 플랫폼 및 무선 충전 시스템 개발도 함께 진행하는 케이지모빌리티는 에스유브이 외길에 상용차를 더해 회사의 외연을 키우겠다는 전략입니다.
케이지 모빌리티는 궁극적으로는 케이지이 모빌리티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기존의 에스유브이 중심의 라인업에 상용차까지 포함된 전기차 풀 라인업을 조기 구축할 예정입니다.
지난 사월 특장법인 케이지에스엔씨를 설립한 케이지모빌리티는 전기버스 회사 에디슨 모터스 인수를 추진 중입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
신한투자증권의 탑픽스랩이 출시 육 개월 만에 천억 원의 투자 금액을 모았습니다. 이 섹터별 연구원들이 최선호주를 뽑아 이를 액티브하게 운용한 게 주요했습니다. 이수영 기자입니다.
자산을 어디에 얼마나 투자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투자자들을 겨냥한 게 바로 증권사들의 랩 상품입니다. 올해 등장한 랩 상품으로 신한투자증권의 탑픽스 랩이 있는데 출시 육 개월 만에 천억 원 넘는 투자금을 끌어모았습니다.
저희 탑픽스랩의 포트폴리오는 국내 주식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저희 리서치센터의 애널리스트 분들께서 섹터별 최선호 기업을 공시를 해주십니다. 공시된 기업을 대상으로 저희가 랩운용부에서 시장을 대응하면서 운용을 하고 있는데요.
포트폴리오 구성을 맡은 리서치센터 연구원들은 각 주식 섹터에서 지식을 쌓아온 전문가들입니다. 탑픽스랩의 또 다른 강점은 주식을 상당히 액티브하게 운용한다는 점입니다. 변화무쌍한 시장과 종목 상황에 맞춰 투자 포트폴리오에도 적극적으로 변화를 줘 시장보다 높은 수익률을 추구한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최근 국내 시장에서 이어진 순환매 상황에 공격적으로 대응해왔습니다.
리서치 센터에서 섹터별로 애널리스트 분들이 최선호 기업들을 공시를 해주시면 해당 공시 종목을 기본, 기반으로 하여 저희 랩 운용부에서 시장에 대응하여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신한투자증권은 앞으로도 국내외 증시 상황과 투자자 성향에 맞춰 탑픽스랩을 액티브하게 운용해 나갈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 이수연입니다.
강스템 바이오텍이 올 연말 일본과 독일 시장으로 아토피 치료제와 골관절염 치료제의 기술 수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효성 기자가 나종천 대표를 만나 현재 진행 상황 들어봤습니다.
강스템 바이오텍이 개발하고 있는 아토피 치료제와 골관절염 치료제는 질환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고 장기적인 효과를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와 함께 아토피 치료제는 임상 삼 상이 순항 중에 있으며 특히 국내 상용화를 위한 기술 수출은 물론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미팅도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어 골관절염 치료제는 임상 일 상만으로도 기대감이 큰 상황인데요. 각각의 경쟁력 및 논의 상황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지금 현재 아토피 삼상 임상이 지금 거의 뭐 마무리 상태에 이르렀고요. 지난달에 이제 최종 삼백십오 명 환자에 대해서 이제 투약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국내 시장은 이제 현대바이오로드가 주도적으로 진행을 할 것이고요. 해외 라이센스 아웃 측면에 있어서는 유럽하고 미국, 일본 쪽으로 해서 two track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일본, 미국하고 유럽 쪽은 그동안에 이제 뭐 제이피 모간 컨퍼런스라든지 바이오유에스에이 행사를 통해서 이제 접촉을 하게 됐었던 그런 파트너들하고 지속적으로 이제 임상 진행 현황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고요. 일본에서는 특히 이제 그 피부과 영역에서 좀 경쟁력을 갖고 있는 한 회사들을 몇 군데 이제 서치해가지고 이미 이제 얼마 전에 지금 방문해서 대면 미팅을 좀 하고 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뭔가 milestone으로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그 퓨어스템 오에이 키트 주라고는 이제 이름으로 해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요. 제대혈 줄기세포를 주, 주 성분으로 해서 그다음에 무세포 연골 기질이라 해가지고 면역 거부 반응을 이제 제거한 연골 기질입니다. 두 가지 성분을 혼합해서 이제 투여 직전에 혼합해서 관절강으로 일 회 주사 투여하는 것으로서 지금 연골 재생하고 또 연골 아래쪽에 있는 뼈, 그러니까 연골하골이라고 하거든요. 그 두 가지 부분을 모두 이제 재생을 시킴으로써 이제 근본적인 골관절염 치료제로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고 이제 공동 개발 계약을 이루고 있는 이제 독일의 이제 헤라우사라고 있거든요. 그 회사에서 굉장히 이제 저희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만은 이번 임상 일상 결과가 내년 올해 말에 끝나서 내년 초에 나오면 그 영상의학적인 어떤 평가 결과를 같이 제시했을 때 굉장히 뭐 그 기술 수출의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대동물 시험 결과가 이제 사람에서 그대로 이제 재현됐을 때 후에 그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유상증자를 지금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상증자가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되면 그걸 기반으로 해서 방금 말씀드린 에이디오에이 임상이 잘 마무리되고 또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도 잘 상업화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높이는 차원에서 progress가 이루어진다라면 주주 여러분들께 좀 그 가치를 더 높임으로써 이익을 환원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씨알 분자진단 전문기업 씨젠이 세계 최고 권위의 과학학술지 네이처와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바로 피씨알 진단시약 열다섯 종을 개발하는 것인데요. 씨젠 김성열 전무를 통해 자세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비즈 초대석입니다.
씨젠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피씨알 검사의 대중화와 생활화를 통해 질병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회사는 스프링거 네이처와 공동 프로젝트를 통해 전 세계 과학자들과 분자진단 시약 개발에 나서고 있는데요. 벌써부터 열기가 뜨겁습니다. 현재 진행 상황 및 이를 통해 기대할 수 있는 점들 각각 살펴봤습니다.
씨젠은 올해로 이십삼 년 된 피씨알 분자진단 기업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때 피씨알 검사 시약을 제조하는 회사로 많이 알려졌는데요. 사실 코로나십구 검사 시약 외에도 호흡기, 소화기, 자궁경부암의 원인이 되는 에이치피브이 검사 시약도 있고 약제 내성 검사 시약 등 다양한 검사 시약을 개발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 Powered by 씨젠은 씨젠이 세계 최고 권위의 과학학술지 네이처를 발행하는 스프링거 네이처와 공동으로 진행하는 피씨알 진단시약 개발 글로벌 프로젝트입니다. 스프링거 네이처가 씨젠의 시약 개발 과제를 글로벌 과학 커뮤니티에 알리고 전 세계 과학자나 전문가들이 씨젠의 기술을 이용한 새로운 시약 개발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씨젠은 피씨알 검사의 대중화와 생활화를 통해서 인류와 자연이 질병에서 자유로운 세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스프링거 네이처와 공동 프로젝트는 어떻게 하면 기술 공유 사업을 잘 알릴 수 있을까, 그 고민에서 나온 아이디어입니다. 질병 없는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저희의 꿈, 저희의 구상이 스프링거 네이처의 공신력을 통해서 전 세계 과학자 전문가들에게 알려진다고 하면 분자진단 대중화도 한결 수월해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드로믹 정량 피씨알 기술은 전 세계 유일한 real-time 피씨알 기반 동시 다중 분자진단 기술입니다. 원인균 판단하는 데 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고요. 이를 통해서 효율적인 대용량 검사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복합 감염 여부, 증상의 중증도, 감염 여부에 따라서 치료까지 연관해서 이 모든 것들이 치료와 연관한 환자 치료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은 씨젠의 기술력을 이용해서 제품을 개발하는 것이거든요. 씨젠의 우수한 기술력이 글로벌 과학자들을 통해서 글로벌하게 입증되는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전 세계 과학자가 참여해서 현지 맞춤형 진단 시약을 직접 개발하게 되고요. 각국 대표 기업은 생산 판매하게 되고 전 세계 유통은 씨젠이 맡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얻어질 수 있는 가치와 거기에 따른 매출 부분은 꽤 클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미 올해 이스라엘하고 스페인은 기술 공유 사업 파트너 계약을 맺었습니다. 영국, 프랑스, 일본 기업과 논의 예정이고요. 저희 목표는 오 년 내 백 개국 대표 기업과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유비케어의 의학정보 서비스 유비스트가 십 년 만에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패널 확대와 업데이트 요일을 앞당기면서 신뢰성과 속도감을 더했고 의학종합 검색 플랫폼 팀 유비스트도 선보였습니다. 김효성 기자입니다.
팀 유비스트에서 왜 검색을 해야 되지? 사실 검색이라고 하면은 대표되는 사이트들이 있죠. 왜 굳이 우리가 팀 유비스트라고 하는 공간에 들어와서 검색을 해야 되지라는 의문을 가지셨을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팀 유비스트의 오리지널 데이터 때문입니다.
과거 이십 년 동안의 처방, 조제, 처방약, 그리고 약가에 대한 히스토리, 이 모든 정보를 한 번에 검색할 수 있는 곳, 바로 유비케어가 새롭게 선보인 팀 유비스트입니다.
약을 뭔가 검색을 했을 때는 뭐 공공에 대한 데이터도 있을 거고 저희 유비스트에 대한 데이터도 있고 한데, 이런 데이터들을 저희가 한 곳에 모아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에 대해서 제공하는 플랫폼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팀 유비스트는 개인 계정으로 진행되고 있어 누구나 어느 공간에서나 편리하게 접속해 사용할 수 있으며 각종 사이트에 분산되어 있는 의약품의 정보를 앱이 아닌 웹사이트에서 만나볼 수 있어 업무의 효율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표식을 좀 빨리 돌려달라고 했어요.
이에 회사는 해당 플랫폼을 오는 시월 십일일 본격 서비스한다는 계획이며 특히 회사의 주요 서비스 중 하나인 유비스트도 십 년 만에 풀 체인지해 함께 선보인다는 입장입니다.
사십삼 초 만에 결과가 나왔죠. 오 초 대 사십삼 초. 그리고 가장 하단에 담당자 번호 신청하기라든지 샘플 신청하기, 혹은 뭐
패널의 보강이 있습니다. 현재 사천이백 패널에서 육천 패널로 기존 대비 약 사십일 퍼센트 정도 패널을 보강을 함에 따라서요. 저희가 소지역을 제공드리고 있는데 이 소지역의 신뢰도가 세 배 이상, 예, 신뢰도가 높아졌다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유비스트는, 어, 지난달 데이터를 십오 일 동안 가공을 해서 십오 일에 오픈을 하, 오픈을 하게 되어 있는데 저희가, 어, 이 오픈 기간을 십 일을 앞당겼어요. 제약사에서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다음 달에
즉 풀 체인지로 새로워진 유비스트 서비스는 패널 확대에 따른 신뢰도 향상과 빠른 데이터 오픈일을 통해 고객사의 빠른 시장 대응을 돕겠다는 계획입니다.
있는 저희 데이터를 가지고 보여드리고, 그리고 유비스트를 통해서 또 저희가 데이터 분석도 해드리죠. 이렇게 보시면서 이 시장과 관련된 다음 주 월요일 날 나옵니다.
이와 함께 회사는 유비스트의 서비스를 특정 제약사가 아닌 모든 제약사가 활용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혁신적인 플랫폼을 통해 제약시장에 다양하고 편리한 데이터 제공에 더욱 힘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지금 처음 들으시는 거예요. 어, 지금부터 핵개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
삼성전자가 에버랜드에 갤럭시 체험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이 다양한 게임과 볼거리를 즐기며 폴더블 스마트폰의 기능을 경험할 수 있도록 구성했는데요. 이색 경험을 추구하는 엠지 세대들을 공략해 브랜드 이미지를 제고한다는 전략입니다. 박나영 기자입니다.
휴대폰 카메라의 확대 기능을 이용해 벽면에 숨겨진 암호 코드를 찾습니다. 초대형 방탈출 컨셉으로 기획된 이곳은 에버랜드 블러드시티에 있는 삼성전자의 갤럭시 Z 플립 폴드 파이브 체험존입니다. 블러드시티는 매년 구월 초부터 십일월까지 운영되는 에버랜드의 가을 시즌 대표 체험 공간. 체험존은 미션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제품의 특장점에 노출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이 음료 자판기를 자세히 살펴보면 Z 플립 파이브가 내장돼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두 배 확장된 전면 디스플레이로 훨씬 더 선명한 화질의 이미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다양하게 준비된 게임과 포토존을 통해 플렉스 윈도우, 플렉스캠 등 갤럭시 폴더블 스마트폰의 다양한 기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을 쓰고 있긴 하지만 아이폰에서 지원 안 하는 부분도 지금 볼 수 있어서 한 번쯤은 어, 갤럭시는 써봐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어요.
삼성전자는 앞서 지난 팔 일 중국에서도 갤럭시 Z 플립 파이브 조형물 선박을 제작하고 선상 마케팅을 진행했습니다. 제품에 대한 특별한 마케팅 전략을 이어오고 있는 만큼 이번 체험존에 거는 기대 효과도 큽니다.
많은 고객들 중에서도 특히 초중학생들을 좀 겨냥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휴대폰 브랜드의 특별한 선호가 그리고 로열티가 만들어지지 않은 좀 어린 친구들에게 좀 뻔한 이미지 그리고 되게 좀 재밌고 트렌디한 이미지를 주는 것을 가장 목적으로 하고 있고, 실제 저희가 한 팔십 일 정도 운영할 예정인데 이 기간 동안 많은 고객들이 이런 그 간접 경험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갤럭시 브랜드에 대한 좋은 이미지가 생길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체험 공간은 오는 십일월 십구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팍스경제TV 박나연입니다.
최근 광주광역시 민간 아파트 평균 분양가가 천팔백만 원을 넘어서는 등 분양가 상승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광주 첨단 삼 지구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단지가 들어섭니다. 이 평당 약 천사백만 원 선인데요. 아, 이 정도면 경쟁력이 있을까요? 전영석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광주광역시 첨단 삼 지구에 새롭게 공급되는 아파트의 견본주택 현장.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수요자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단지로 평당 평균 분양가는 에이 이 블록 천삼백구십구만 원, 에이 오 블록 천사백이십일만 원 선으로 형성됐습니다.
광주 지역에서 보기 드문 단지 내 수영장과 공급이 부족한 중소형부터 중대형까지 다양한 설계로 차별화해 분양 전부터 소비자의 관심이 높습니다. 광주 첨단 삼 지구의 중심 입지에 들어서는 단지로 탄탄한 직주 근접 요소를 갖췄습니다.
단지 도보거리에는 초등학교 부지가 예정돼 있습니다. 십일자형 동배치로 바람길을 확보했고 다양한 조경시설을 마련했습니다.
엊그저께 그 부지를 갔다 왔는데 그냥 옛날 수완지구 보는 느낌이라 약간 그 분위기가 들어서 그냥 관심 있게 봤고 우선 가격 메리트가 있어서 여기 오게 되었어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는 광주에서 보기 드문 포베이 판상형 구조가 적용됩니다. 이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삼억 오천구백만 원 선으로 공급돼 실용성을 원하는 신혼부부와 일 인에서 삼 인 가구 수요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중소형 평수임에도 비교적 넓은 공간에 드레스룸을 확보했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와 백십육 제곱미터는 주방 옆으로 알파룸을 확보해 주방 공간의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대형 평수인 전용 백삼십일 제곱미터는 키읔자형 주방 구조를 적용해 효율적인 동선과 수납 공간을 극대화했습니다. 사 점 오 베이 판상형 구조로 안방에 드레스룸 두 개 공간을 마련했고 운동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넓은 크기의 방들로 구성된 것이 특징입니다.
여기 부엌 구조가 다른 아파트하고 달리 기역자 그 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공간 구성 자체는 되게 어, 넓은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다른 데보다는 훨씬 더 활용도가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
분양가 상한제로 합리적인 가격이 적용된 단지에 수요자들이 움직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팍스경제TV 전영섭입니다.
의류 브랜드 스파오 하면 어린애들이 입는 옷 아니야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죠. 천이십 세대를 공략했던 스파오가 타겟을 전 연령대로 확대합니다. 이 전문 디자이너 팀을 꾸려 정장과 비즈니스 캐주얼을 강화하고 애슬레저까지 내세우며 rebranding에 나섰습니다. 박주영 기자입니다.
바람막이, 패딩 등 대표 제품들이 매장 입구에 진열되고 슬랙스와 셔츠 등 직장인이 입을 수 있는 상품이 대거 진열돼 있습니다. 스파오가 천이십 세대에 초점이 맞춰져 있던 타깃을 전 연령대로 확대하기 위해 변화를 시도합니다. 전문 디자이너 팀을 꾸려 셔츠, 슬랙스, 슈트 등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내놓고 캐릭터 콜라보 상품과 캐주얼한 상품들이 많았던 매장의 디스플레이를 싹 바꾼 겁니다.
기존에는 천이십 세대들을 중심으로 트렌디하고 캐주얼한 아이템을 전면에 내세웠다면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된 타임스퀘어 매장에서는 연령에 무관하게 캐주얼하고 베이직한 아이템을 쇼핑할 수 있도록
현재 스파오는 이십 대 비중이 매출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소비층을 잠재적 소비자인 십 대와 경제적 여유가 많은 삼공사공 세대로 확장하는 것이 과제였습니다. 그동안 셔츠와 같은 베이직한 아이템을 거점 매장에서 선판매하고 히트 조짐이 보이면 대량 생산하는 방식으로 삼공사공 세대를 위한 상품들을 조금씩 실험해왔는데요. 이처럼 매장을 전면 리뉴얼하고 구성을 확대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랜드에 따르면 매장 리뉴얼 후 삼 일 만에 스파오의 매출은 전월 대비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스파오는 이번 매장 리뉴얼을 시작으로 삼공사공 세대를 위한 리뉴얼 매장을 확대하고 남은 하반기 중국 시장 공략을 가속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차세대 타임스퀘어점을 시작으로 코엑스점과 강남점에 순차적으로 리뉴얼할 계획이 있습니다. 더불어서 한국에서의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중국 시장으로 글로벌화하는 움직임도 가져갈 예정입니다.
한편 원가 부담을 이유로 글로벌 스파 브랜드들이 대거 가격 인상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스파오는 올 에프더블유 시즌 상품의 가격을 동결 인하했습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
기존 간편식 시장이 일 세대 에이치엠알 그리고 이 세대 알엠알을 지나서 식물성 소재를 사용한 삼 세대 식물성 대안식 간편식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소비자들이 즐기던 음식들을 식물성 원재료를 사용해서 익숙하면서 맛있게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더욱 많은 소비자들이 식물성 대안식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제품이라든지 메뉴라든지 지속적으로 개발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세무조사에 대한 부담이 전보다 줄었지만 일선 공무원들은 여전히 목표를 채우듯이 세무조사를 하거나 고압적으로 다그치는 사례가 가끔 있다고 합니다. 성실히 세금을 내는 중소기업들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공무원들이 진정한 납세 도우미가 되어주기를 당부드립니다.
지역별로 뭐 세무소통 등에 통해서 우리 중소기업의 어려움을 더욱 경청하고 또 가능한 범위 내에서 중소기업의 의견을 반영하여 우리 국세행정이 우리 기업과 함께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비즈앤머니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도 우리 기자들이 발로 뛰는 생생한 현장의 모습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